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묵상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민수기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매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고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만나는 갓씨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백성이 두루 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찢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 맛 같았더라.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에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아멘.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드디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모든 걸 준비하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출발하게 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마지막 부분의 말씀에 보면 십 장 삼십삼 절 말씀에 그들은 주님의 산을 떠나 사흘 길을 갔다. 주님의 언약 궤를 앞세우고 사흘 길을 가면서 쉴 곳을 찾았다. 낮이 되어 그들이 진을 떠날 때면 주님의 구름이 그들 위를 덮어주었다. 말씀해요. 그러니까 그 뒤에 이 말씀들이 바로 오늘 십일 장 말씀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들이 출발한 지 사흘쯤 돼서 쉴 곳을 찾게 됩니다. 그 뒤에 출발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이스라엘 진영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립니다. 그것이 오늘 일 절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매.
이스라엘 진영 안에서 악한 말로, 보통 말도 아니고 아주 악한 말로 원망한 소리가 들렸다. 사실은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저 퍽하면 원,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했던 사람들이에요. 예컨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출발할 때에 그때부터 계속 원망 불평인데요. 이 이집트를 탈출할 때에 이 바로가 마음이 강팍해져서 그들을 추격해 옵니다. 두려움에 떨면서 그들이 모세를 원망하기를 출애굽기 십사 장 십일 절 말씀에 그들은 모세를 원망하며 말하였다. 이집트에는 묘자리가 없어서 우리를 이 광야에다 끌어내어 죽이려는 것이냐. 우리를 이집트에서 끌어내어 여기에서 이런 일을 당하게 하다니 왜 우리를 이렇게 만드십니까? 이집트에 있을 때 우리가 이미 당신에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광야에 나아가서 죽는 것보다 이집트 사람을 섬기는 것이 더 나으니 우리가 이집트 사람을 섬기게 그대로 내버려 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탈출할 때는 뭐 좋아서 야단이더니 금방 어려워지니까 원망을 하게 됩니다. 도대체 이들은 그때에도 지금도 왜 그렇게 원망하는 사람이 됐을까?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들이 왜 원망하게 될까? 그건 무엇보다도요, 그들은 과거의 은혜를 잊었기 때문입니다. 아니, 지금 출애굽하면서 바로의 군대가 쫓아온다 할지라도 바로 전에 베푼 은혜를 생각하면 원망하지 않지요. 어떤 은혜입니까? 바로에게 열 가지 재앙을 내리면서 그들을 탈출시켰거든요. 이걸 기억하는 사람이라면 자기들이 노예로 있었는데 엑소더스 탈출해서 그들을 이제 이끌어내 주셨는데 이걸 기억한다면, 이 기적을 기억한다면, 이 은혜를 기적, 기억한다면 지금 어려움쯤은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런데 그 은혜를 잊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원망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좋아하는 찬송 가운데에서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이걸 기억하는 사람은 우리가 오늘의 어떤 어려움도 원망과 불평을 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우리 믿는 사람도 살다 보면 원망할 수밖에 없는, 내가 원망해도 아무도 잘못되었다고 말하지 않을 만큼의 어려운 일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런 상황 속에서라도 과거의 은혜를 생각하면 원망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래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했어요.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 말씀에 여러분을 그리스도의 은혜 안으로 불러주신 분에게서 여러분이 그렇게도 빨리 떠나 다른 복음으로 넘어가는 데는 나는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니, 그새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다른 데로 갑니까? 이런 얘기죠. 또 에베소서 이 장 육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그분과 함께 살리시고 하늘에 함께 앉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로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를 장차 올 모든 세대에게 드러내 보이시기 위함입니다. 여러분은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아무도 자랑할 수 없습니다. 은혜였단 말이죠. 근데 우리는 어때요? 조금만 자기가 잘 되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자기가 아주 훌륭한 사람이기 때문에 잘했다고 생각하고 교만에 빠집니다. 그래서 조금만 편안해지면 타락도 합니다. 그런데 조금만 어려움에 있으면 낙심도 합니다. 불평도 합니다. 왜 그래요? 다 은혜인데 은혜를 잊어버리니 교만하게 되고, 은혜를 잊어버리니 원망하게 되고, 은혜를 잊어버리니 또한 타락하고 낙심되고 불평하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를 잃어버리면 감사를 잃어버립니다. 감사를 잃어버리면 원망하게 됩니다. 불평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여기 보면 이 악한 말로 원망하며 불평했지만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불을 내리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전체에 다 불을 내린 것이 아니라 진영 끝 언저리 아주 조금만 불살라 버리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악한 말로 야단하면서 불평과 원망을 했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너무나도 아주 조금만 뒤에다가 불을 붙입니다. 그들이 너무 놀라지 않도록, 너무 낙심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 속에서도 언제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불쌍히 여기심과 사랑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급해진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세에게 부르짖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급히 기도하니 불이 꺼졌다 그랬잖아요. 여기 이 절 말씀에 보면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불이 꺼져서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고 했는데요. 이 번역하면 불 붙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원망과 불평은 여기에 그치지 않았어요. 이내 또 다른 곳에서 불평이 터집니다. 오늘 사 절입니다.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이번에는 섞여 사는 다른 인종이 탐욕을 품었다. 언제 섞여 사는 타민족이 이스라엘 회중에 있었을까? 바로 그것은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탈출할 때 다른 인종들도 함께 탈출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다른 인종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들이 탐욕을 품으니까 나쁜 건 금방 바이러스처럼 금방 전파되거든요. 이스라엘 사람들도 덩달아서 탐욕을 품고 이번에는 뭐가 불평이냐? 아, 고기가 없다고 원망하고 불평을 합니다. 차라리 우리가 이집트에 있을 때는 공짜로 생선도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도 먹었는데 이제는 만나밖에 없도다. 이렇게 원망하고 불평해요. 만나가 내린 그거 하나만으로도 감사했던 사람들이 만나밖에 없다고 불평을 하는 거예요. 만나 언제 내렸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탈출한 지 한 달째 되는 보름날에 시나이산 근처에서 이르렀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원망이 또 시작이 되죠. 출애굽기 십육 장 이 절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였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항의하였다. 차라리 우리가 이집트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배불리 음식을 먹던 그때에 누가 우리를 주님의 손에 넘겨주어 죽게 했더라면 더 좋을 뻔하였다. 그런데 당신들은 지금 우리를 이 광야로 끌고 나와서 이 모든 회중을 다 굶어 죽게 하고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이들의 원망과 불평을 들으시고 메추라기와 만나를 내리게 하겠다고 말씀해요. 그것이 출애굽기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날 저녁에 메추리가 날라와서 진, 친 곳을 뒤덮었고 다음날 아침에 진친 곳 둘레에 안개가 자욱하였다. 안개가 걷히고 나니 이럴 수가, 광야 지면에 마치 땅 위에 서리처럼 보이는 가는 싸라기 같은 것이 덮여 있는 것이 아닌가. 이스라엘 자손이 그것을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몰라서 서로 이게 무엇이냐 하고 물었다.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이것은 주님께서 당신들에게 먹으라고 주신 양식입니다. 다음날 아침에 나가보니 온천지가 마치 가는 쌀아이 같은 것이 내려서 깜짝 놀라서 본 적이 없는 것이거든. 이게 무엇이냐? 이것이 히브리 말로 만후라는 말이에요. 이 말이 이제 계속돼서 만나라는 말이 됩니다만은 만나가 내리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그 만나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십일 장 칠 절 말씀에 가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백성이 두루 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찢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 맛 같았더라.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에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날마다 날마다 그 만나를 아침마다 주신 거예요. 도대체 이들은 왜 자꾸 불평하고 원망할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과거의 은혜를 잊었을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오늘 주시는 은혜를 잊었기 때문입니다. 매일매일 내려주신 만나와 같은 은혜를 내가 잊었기에 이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교만하고 욕망에 빠, 탐욕에 빠져가지고 더, 더, 더 하는 탐욕에 빠져가지고 만족하지 못하고 오늘 주신 은혜에 만족하지 못하며 원망하고 불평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크리스찬을 다른 별명으로 말한다면 감사하기로 작정한 사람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신앙인으로 산다고 하더라도 살다 보면 어려운 일을 만나기도 하고 때로 그 때문에 원망할 만한 상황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원망할 만한 환경 속에서도 도리어 감사하는 사람들입니다. 비록 내가 지금은 고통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되돌아보니 그 지금까지 이런 고통을 만나지 않도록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생각하고 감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컨대 내가 오늘 병들었을 때 나에게 왜 이런 질병이 있을까 하고 원망할 수 있지만 그 전에 나에게 지금까지 이 질병이 없도록 은혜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생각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비록 지금의 형편이 환경이 고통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라도 주신 은혜를 생각하고 감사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불행하고 싶습니까? 지옥 같은 삶을 살고 싶습니까? 간단합니다. 원망하고 불평하면 됩니다. 그러나 행복하고 싶습니까? 천국 같은 삶을 살고 싶습니까? 감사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내게 주신 은혜와 오늘 또 이 상황 속에서도 은혜를 찾고 감사할 내용을 찾고 감사함으로 말미암아서 천국 같은 인생 그리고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참 악한 존재라 주님이 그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는 쉽게 잊고 오늘 내 어려운 상황만 보면서 원망하며 불평하며 살아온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일을 만나서 이 환경을 원망하기보다는 이런 환경을 만나지 않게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게 하시고, 지금 상황이 더 어려운 상황일 수 있으나 주님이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이만큼의 어려움을 만난 것도 도리어 감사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천국 같은 인생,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론 우리가 때로는 당할 때 왜 나에게만 이런 시련이, 왜 내게 이런 시련이 올까 충분히 원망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감사를 찾아내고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 지금 이 상황 속에서라도 다행이다 하는 감사 찾아냄으로 말미암아서 여러분 도리어 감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고 그래서 행복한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